삼 대 후반 되겠지 뭐.
제일 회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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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겁나 멋있다. 야! 진짜 멋있다. 야, 장난 아니다.
다 피한다.
야, 진짜 재밌을 거야, 얘 하는 거.
뭐야, 방금 빠진 거 뭐야?
위비. 아, 아, 뭐, 저거? 몰라, 몰라.
뭐가 빠져? 너 이상, 이상한 거 봤지?
아니, 뭐 하는
마스크, 마스크.
오. 오호. 오호.
많이 많이 빠졌다, 이쪽.
어.
저번보다 빨라, 얘가.
어. 아.
그냥, 그냥 승호 사실 그냥.
어, 요번에 빠르네요. 저번에 되게 느렸는데, 상당히. 아. 어, 어째 좀 위험하다, 그지?
아니야, 이 체력에서 이겼어. 끝났어, 체력에서.
아니, 어떡하냐, 홍준아? 아, 좀만 뒤로 가래. 좀만 뒤로. 다음 게임 세트 두 번째.
우!
지금 뭐.
아, 계속 빠져가지고. 어! 우! 오!